그래, 저녁하세요?
실탄 필요하신 분?
일단 저 먹을 만큼 먹었어.
먹어, 빨리.
하나 더 줘.
아, 두 개 뿌렸어, 두 개. 그거 두 개야.
하나 더 줘.
아, 두 개 뿌렸잖아, 두 개 달래매.
아, 뭔 소리 하나 먹었는데. 하나 더 줘.
아, 뭔 소리야, 두 개 뿌렸어. 빨리 타.
하나 더 줘.
아, 두 개 뿌렸다고. 두 개 뿌렸는데. 가재민이 먹었지?
저 세 개밖에 없는데요?
아, 너가 두 개 먹었네. 너 여섯 개잖아, 지금.
다섯 개인데?
여섯 개잖아. 너 뽕채, 그럼 저기 남아있는 거 아니야?
없었잖아요.
아, 하나 풀었잖아. 왜 뿌린 척해 자꾸.
<laughs> 두 개라고! 두 개 뿌렸어.
아, 아니, 메소드 연결해버리네?
아, 두 개야. 너 진짜 두 개야.
이거 스샷 어떻게 찍어?
두 개 뿌렸다니까?
아, 하나,
야, 아니, 내가 구상이 세 개가 남았는데?
아.
진짜로. 내가,
아니, 내가 부상 하나 가지고 거짓말 한다는 거니?
야, 있어봐. 내가,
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?
아, 억울해.
나도 억울해. 나도 억울해.
가재맨, 가재,
아니, 내가 제일 억울함.
네?
가재, 내가 원래 여섯 개를 갖고 있었어. 그래서 가재맨 하나 주고 너한테 두 개를 줘서 내가 세 개가 남았다고. <laughs> 근데 나는 왜 세 개가 남은 거야? <laughs> 구상 하나 어디가,
저 세 개임, 저도.
아니, 그거 어디가 윤선이가 먹었지?
네?
아니, 차에서 내리지도 않았는데.
아니, 제가, 제가 낚싯대 가지고 먹었어.
<laughs>